<clears throat> 자, 내신교재 275번부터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연방 활용. 자, 등산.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동선을 지금 파악해 보니까 올라갔다 내려온 거죠. 그러면 이제 올라갈 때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갈 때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놓고 옆에는 무조건 거속시. 자, 이거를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올라갈 때는 지금 보니까 시속 3km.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다른 길 선택했다. 뭐 이거 보고요. 그 다음에 4km 넘은 걸 시속 4km. 자, 속도 먼저 이렇게 하라 그랬지. 자, 그러면 시간 단위는 시속이니까 시간 아워가 될 거고 거리 단위는 킬로미터. 자, 이것만 맞춰주고요. 자, 그러면은 올라간 시간은 이렇게 나왔는데 뭐 x 뭐 이렇게 나와도 상관없고요. 얘네들은 x 올라간 시간은 우리가 x, y라고 이렇게 놓고 가볼까? 자, 그러면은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그래서 3x, 얘는 4y. 자, 이렇게 완성을 해서 들어가 봅시다. 이제 하나 지금 나올 게 뭐가 있냐면, 걸어가는 첫 번째, 올라가는 시간하고 내려가는 시간하고 해가지고 4시간 30분. 자, 4시간 30분이면은 2분의 9인가? 자, 2분의 9. 이렇게 지금 나올 거고요. 자, 두 번째. 이제 거리에 관련된 건데, 거리에 관련된 거는, 자, 올라간 거리가 3x, 그 다음 내려간 거리가 4y. 근데 문제를 읽어보니까 내려올 때는 다른 길을 선택해 올라갈 때보다 4km만큼 더 멀다. 자, 내려갈 때가 더 멀지. 자, 더 머니까, 자, 오른쪽 왼쪽 중에서 요 4y가 더 크단 얘기죠. 그럼 여기다가 4를 더해주면 똑같아진다. 자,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연립을 하면 나오게요. 자, y 값 구하는 거지. X 값 구하는 거구나. 올라가는 거리니까. 자, 그 다음에 276. 자, 276은 지금 거의 다 이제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자, 가위바위보야. 가위바위보는 대부분 A하고 B가 있으면 A가 이제 이긴 거랑 진 거 있죠. A가 X번 이기고 이제 얘가 이제 Y번 졌다 그러면 얘는 Y번 이기고 얘는 X번 이제 지금 비기는 경우가 없으니까 A가 이긴 횟수만큼 B는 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위치가 지금 0이 아니지, 둘 다. 자, 아니고요. 자, 이기면 원점을 향해 A칸씩 두 칸씩 이동하란다 했어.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걸 플러스, 왼쪽으로 가는 걸 마이너스로 합시다. 자, A의 경우에는 칸을 어떻게 이용하면 이기면 X번 이겼죠. 그러면 2X만큼 가는 거야. 지면은 원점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자, 이기면 이쪽으로, 지면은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면은 한 칸이 왼쪽으로 가니까 요만큼 간 거예요.
자, A는 요만큼 갔고, 자, 그 다음 B는 지금 어떠냐면 이기면 왼쪽으로 가죠. 그 다음에 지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자, 그래서 B 같은 경우에는 자, 마이너스 2y만큼 이제 왼쪽으로 갈 거고, 자, 지면은 플러스 x만큼 간다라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A는 결국에는 몇 칸을 이동했나 보자. 자, A는 게임 중 마이너스 14에 이렇게, 그 다음에 17에 서 있다. 자, 14. 얘가 A가 진짜 마이너스 14로 갔다는 거는 오른쪽으로 지금 얼마? 6칸을 갔다는 얘기죠. 그 말은 2x-6이, 2x-y가 6이 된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에는 17에 갔죠. 17에 갔다는 건 왼쪽으로 3칸 갔으니까, 자, 이거 좀 예쁘게 쓸까? X부터 쓸게요. x-2y가 자, 마이너스 4, 왼쪽으로 3칸 갔으니까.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x, y를 지금 구하면 되는데, 자, B는 몇 번 이겼는가? B가 이긴 횟수를 내가 y라고 놨지? 그래서 이제 y 값을 구하면 됩니다.
생존을 위해서 강력한 외교 스탠스에, 동양 스탠스에 주로 의존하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사일 발사기 외에 자체 무장은 포기하겠습니다.
280번. 자, 과자 무게 나왔네요. 자, 과자 3개와 과자 B 2개의 전체 무게. 자, 그러면 얘는 뭐 과자 A, B가 있으면은 얘네들은 딱 봐도 이제 무게하고 개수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 자, 무게를 X, Y라고 갈까요? 자, 뭐 개수는 뭐 다 달라지네요. 그럼 그냥 무게만 X, Y로 놓고 가면 될 것 같아. 자, 첫 번째 과자 A의 3개, 3X죠. 과자 B의 2개, 2Y. 얘가 지금 390이다. 자, 이렇게 식 하나 첫 번째 나올 거고, 두 번째, 자, 과자 5개의 무게는 5X야. 그 다음 6개의 무게하고 지금 비교하는 것 같아. 6개의 무게 하면은, 자, 뭐가 무겁죠? 자, 과자 B보다 가볍다니까 B가 더 무거운 거지. 그러면 가벼운 A에다가 50을 더해주면 같다. 이렇게 이거 두 개 연립하면, 자, 뭔가 답이 나오겠죠? XY가 나오면 이거에서 뜨면 내 X 플러스 2Y 값이 얼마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이 함의 목적이
이건 쉬운 건데 280번.
50년 이상 버티는 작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함정의 이 선명은요.
자, 이거 AOS, BOS. 자, 저번 시간에 이제 한번 하긴 했는데, 자, 이거는 저번에 그 꽉 채우는 거 전체를 1로 놓는 거 해봤으니까 우리 그거 보면서 다시 한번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닭다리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이 아스널 가장 큰 내용
자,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자, 닭과 오리를 합쳐서, 자, 얘를 X, 얘를 Y 마리라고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맨 처음 첫 줄로 요렇게 식 하나가 주어지는 거야. 자, 이렇게. 자, 처음 닭의 수는 3분의 1만큼 닭을 더 사고 오리는 20마리 팔았더니, 자, 닭과 오리의 수가 같아졌다. 자, 닭은 3분의 1을 더 샀으니까 3분의 4x가 될 거고, 자, 오리는 y마리 있었는데 20마리 팔았더니 20을 빼야겠지. 그러면 얘네들이 같아졌다. 이거 두 개 연립.
48일간
닭다리 수 이런 건 아니었네요. 자, 이것도 왠지 그냥 글을 안 읽고 그냥 질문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백팀, 청팀, 자, 이런 거는 자세히 그냥 한번 읽고 어떤 상황인지만 알면 좀 쉬워요, 생각보다. 자, 백팀이 한 명이 청팀으로 가자. 백팀이 X명이고 청팀이 이제 Y명이야. 자, 첫 번째, 백팀 한 명이 청팀으로 가면 요렇게 되겠죠. 그럼 얘네들이 같다. 이게 첫 번째 식 하나 나오네요. 첫 번째 식 하나 간다고 된 거고, 그 다음에 청팀에서 한 명이 백팀으로 간다면, 그러면은 이제 청팀에서 한 명이 백팀으로 간다면 y-1 될 거고, 백팀은 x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백팀의 학생 수는 학급 전체의 학생 수의 7분의 4가 된다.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백팀의 학생 수가 뭐죠? 요거죠. 요거. 자, x 플러스 1하고 학급 전체의 학생 수. 학급 전체의 학생 수는 x 플러스 y 아니에요? 백팀하고 이제 청팀이니까. 자, 요거에 7분의 4가 된다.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얘가 이제 두 번째 식. 얘가 두 번째 식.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첫 번째 식. 자, 알아서 잘 골라보세요. 자, 연립하면 또 나올 거고요. 자, 이것도 이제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 추락선정 그것도 뭐 말도 못했어요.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자, 그 다음 관객 수는 저번에 했었죠. 이거 다 해보자라는 거 그렇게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우유와 포도주스. 오. 자, 얘도 이제 우유하고 포도주스가 나왔으니까 요렇게 두 개 나눠주고요. 보니까 용량, 양이 있을 것 같아. 몇 미리 마셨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 열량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우유하고 얘네들을 이제 X, Y로 나와야 될 것 같고요. 자, 얘를 나왔을 때 열량이 요거라고 한다. 200ml짜리 우유와 합쳐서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200ml짜리 우유와 포도주스의 열량이 각각 90하고, 자, 이게 나왔죠. 200ml당 90의 열량을 갖고 200ml당 120의 열량을 가져. 뭐가? 우유하고 포도주스가. 그럼 무조건 1ml당으로 바꾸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얘는 1ml당 얼마로 가냐면 200으로 나눠야겠지? 자, 200으로. 근데 이거 아까 문제 푼 것 같은데? 저번에.
이거 문제 중복인 것 같아요. 그죠? 자, 이거 풀어준 것 같으니까 예전에 거 다시 한번 봐봅시다. 자, 이것도 며칠 만에 완성하는 거 이것도 계속 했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왜 자꾸 끼어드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건 풀어줄게요. <clears throat> 자, 요거 요렇게 나옵니다. 자, 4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되죠. 자, y, 자, y-1, 그 다음에 2에다가 x-y, 그 다음에 2의 제곱. 자, 첫 번째 식. 자, 얘는 우리가 이제 곱하죠. 2에다가 y-1, 그 다음 빼기 x-y를 하죠. 이렇게. 얘가 2의 2다. 그래서 얘가 2가 나오면 돼요. 그래가지고 2y-2 마이너스 x 플러스 y. 자, 얘가 2가 나오면 돼요. 자, 정리하면 첫 번째 식 하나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식 요거. 자, 얘도 얘는 그냥 바로 들어가도 되겠네요. 3에다가 3x 마이너스 2y에서 밑에 있는 x를 빼면, 자, 얘가 81이라는 거는 3의 4제곱이죠. 그래서 자, 요거 2x 마이너스 2y로 계산이 되네요. 얘는 4가 된다. 얘가 두 번째. 자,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하면 나오겠습니다.
위에 이제 뭐 이제 튕기 올려서 할 수는 있는데 보통 잠수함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건 기본적인 이미 고정돼 있는 궤도에서 보복성 공격이 굉장히
자, 그 다음 거속시 문제는 웬만하면 풀어줄게요. 자, 강물 올라가. 이 강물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때 강물 속력하고 배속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올라갈 때는 거꾸로 되니까, 자, 만약에 이제 설명 한번 해볼게요. 배속력이 만약에 10이고 강물 속력이 만약에 5라 그러면 올라갈 때는 강물을 이제 걸쳐서 올라가니까 최종 속력이 5가 돼요. 근데 내려갈 때는 이제 내리막길하고 이제 비슷하니까 최종 속력이 15가 되는 거야. 더해주고 빼줘야 되겠지? 자, 그런 걸 보면 될 거고요. 자, 얘는 올라가는 거랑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 이렇게 있어요. 자, 배속력하고 강물 속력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게 나온지부터 봐야 돼요. 자, 이렇게 보니까 없네요. 자, 그러면 배속력을 우리가 X라 그러고 강물 속력을 Y라고 합시다. 자, 킬로미터 per hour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기를 보니까. 자, 시속하고 킬로미터로. 자, 이거에 대한 거속시를 갑니다. 자, 올라갈 때 속력은 배속력이 X고, 자, 빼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내려갈 때 속력은 X 플러스 Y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거리가 지금 뭐가 안 나올 거고요. 얘네들 거리가 일정한 거리가 30km 강을 올라가고 같은 거리만큼 내려왔으니까 거리는 30, 30 똑같이 나오겠네. 자, 이렇게 나올 거고. 자, 시간 속력분의 거리니까 x 마이너스 y분의 30. 그 다음에 얘도 x 플러스 y분의 30 이렇게 되겠죠.
있어요. 있지만 아직은 정확히 어떠한
그리고 시간이 나왔네요. 3시간하고 2시간. 자, 얘는 특이하게 이렇게 두 개로 풀면 돼요. 첫 번째 x-y가 30이 몇 시간? 이제 올라가는 데니까 3시간 걸렸다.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거 푸는 방법은 x-y가 넘어가면 돼. 자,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되겠죠. 얘가 첫 번째 식 나올 거고, 자, 두 번째 식 x 플러스 y는 30이 2시간 걸렸으니까 2 해가지고 얘도 이거 넘어가가지고 30은 2에다가 x 플러스 y 이렇게. 자, 이거 두 개 연립을 하면 x가 y 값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원하는 거는 이제 y 값을 구하는 거죠. 꼭 마지막에 x, y 다 구한 다음에 뭘 구하는지 몰라가지고 틀리지 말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길이가 거의 두 배의 길이를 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방향 이제 원 모양에 들어가는데, 자, 같은 방향이면은 빼주고요. 다른 방향이면 더해주고. 자, 이거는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같은 방향, 다른 방향, 이거는. 자, 얘도 무조건 A, B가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거속시 합니다. 자, A가 400m 걷는 동안 B는 250m를 걷는다. 이렇게 나왔죠. 자, 이거는 속력의 B가 지금 나왔는데 그냥 per 미터 분으로 그냥 가봅시다. 자, 400, 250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미터하고 분으로 가는데 둘레가 지금 1.5라 그랬죠. 같은 지점을 걸었을 때 50분 지난 후에 만난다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아, 얘는 이제 속력을 좀 알아야 되겠네요. X, Y를 지금 했을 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동식 발사대가 한 대당 25m. 근데 이거 25m인데 이거 100개 하면 얼마야?
자, A가 400을 걷는 동안 250을 걷는다. 얘네들은 비례야. 1분에 얼마가 걷는다고 안 했기 때문에 얘네는 속력이 아니에요. 비례를 그냥 보여준 거야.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비례를 좀 해보면 8대 5가 될 거고. 자, 그래서 속력의 비가 8대 5란 얘기야. 그래서 얘네들은 8K, 5K라고 놓고 갑시다. 1분에 얼마라고 적확하게 나온 게 아니에요, 얘네들은. 자, 그 다음에 A하고 B가 간 거리 있죠. 간 거리. 자, 간 거리를 지금 보면, 자, X, Y라고 하면, 자, 일단은 A가 더 빨라요. 자, A가 더 빠르면, 자, 빨리 간 애들하고 같은 방향으로 갔지. 같은 지점에서 같은 방향으로 가면은, 자, 요렇게 X가 더 많이 갔겠죠. 빠르니까. 자, X가 간 거리에서 Y를 빼면 한 바퀴가 나와요. 자, 1.5죠. 1500이라고 할게요. 1500. 자, 그 다음에 시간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속력분의 이제 거리니까 이렇게 지금 나오겠지?
북한의 위협을 대비해서 사전에
시간이 속력분의 거리 맞죠? 거리는 거속시. 그죠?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몰래 밤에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8kx 플러스 5ky. 자, 얘가 지금 얼마가 나오냐면 이제 50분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거 두 개 연립을 하면 되는데 이게 정확하게 나올지 모르겠네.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공유할 수 있다고 언급했어요. 하지만
아, 쏘리. 그게 아니죠. 얘네들 더해서 50분이 아니죠. 중요한 거는 이상한 생각을 했어요. 자, 다 있고 이제 시간 다 이렇게 시간이 나왔는데 얘네들은 같은 지점 출발해서 같은 방향으로 걸어서 만난 것도 똑같이 만났어. 그 말은 뭐냐면 A도 50분 걸었고 B도 50분 걸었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래서 8K에다가 X, 5K에다가 Y, 얘네들은 둘 다 뭐냐면 얘네들이 다 50분이라는 얘기예요. 50분. 다 똑같다는 얘기죠.
아무튼 제가 앞서 언급한 대로 항공화력함의 함정으로 가장 위협감이 있는 지금 현재로서 뭐 천안함 정도
이렇게. 자, 그래서 X는 뭐 이렇게 넘어가면은 400K.
충분하다고
자, Y는 몇 K? 넘어가면 이제 250K. 이렇게 지금 나오겠네. 자, K값 구하면 돼요. 자, X하고 Y가 이렇게 지금 나오니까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자, 집어넣으면 결국에는
현재 우리가 요청한
이제 400K 마이너스 250K가 1500이다. 이거는 우연하게 숫자가 400, 250이 여기 이렇게 똑같이 나온 거예요. 달라, 이건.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 자, 150K 이렇게 될 거고 K 값은 10이 나오네요. 자, 우리가 구한 거는 B의 속력 요거죠. 오케이. 자, 그래서 얘는 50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배는 없어지는 공격이 아니니까. 문제는 뭐다? 물량. 일단 현무2 A급기의 한 발당 가격이 약 한 20억 정도. 그 다음에 현무2C의 경우는 훨씬 복잡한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한 30억 정도의
자, 무조건 얘네들은 식을 세우고 갑니다. 자, 이런 건 식을 세우고 갑니다. 자, 이거는 원점 지나니까 y는 ax고, 자, 여기 4 갈 때 800 갔으니까, 4 갈 때 800 갔으니까 기울기가 200이죠. 얘는 y는 200x예요. 자, 얘는 지금 여기서 어디로 갈까? 뭐 4로 갈까 똑같이? 자, 4만큼 갔을 때 얼만큼 올라갔어? 자, 1000만큼 올라갔죠. 그러면은 얘는 y는 250x. 자, 얘가 기울기가 될 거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기울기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y절편이 지금 500이니까 자, 플러스 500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일단은 식을 구하고 갑시다. 자, 다해는 요거죠. 기울기가 A이다. A는 그럼 얼마? 250이 돼요. 자, 여기서 좌변이 시간이고, X축이 시간이고 여기가 거리면 이 기울기 자체가 속도가 됩니다. 속도. 속도하고 똑같아요. 알아두세요. 속도예요. 자, 찬영이의 그래프의 기울기. 찬영이의 그래프 기울기는 200이죠. 자, B는 200 나올 거고. 자, 다혜는 찬영이보다 10분 먼저 출발했다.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자, 먼저 출발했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이거는 다시 이제 좀 들어가 줘야 되겠네요. 구해야 되겠네. 자, 출발점부터 Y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다. 지금 문제를 읽어야 되겠네. 다혜가 자전거를 타고 출발한 뒤에 찬영이도 자전거를 타고 따라갔다. 그러니까 찬영이가 뒤에 따라갔다는 얘기죠. 뒤에 따라갔다는 얘기인데, 몇 분 출발했냐, 얘가. 얘는 지금
이지스함 두 척 이상의
찬영이가 그 출발한 것부터 나타낸 거잖아요. 그러면 다혜는 250의 속력으로 500m를 간 후에 찬영이가 출발했다는 거예요. 여기 다혜를 보면 여기가 비어있지. 요만큼은 지금 안 쟀다는 얘기야. 누가? 찬영이가 이제 출발하기 전이지. 찬영이 출발할 때부터 갔으니까. 다혜 먼저 갔지. 다혜가 그러면 먼저 얼마 갔냐? 500m를 더 갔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250m, 250의 속도로 500m를 더 갔다는 얘기예요. 시간이 얼마 걸렸을까? 자, 이거 미터 per 분이죠. 다. 그러면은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죠. 속력분의 거리. 그래가지고 2분 먼저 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2분 먼저 출발했다 이거야.
고려해야 될 거고, 또 하나
답 나오겠죠?
이 합동 화력은 서해에서 작전 활동 중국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최근 우려할 만한 일이 여러분들
자, 요거 반대 방향
공개했습니다. 지난 18일
이제 같은 방향인데, 자, 요거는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같은 방향 반대 방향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A, B가 있죠. 그러면 첫 번째 나온 게 이제 같은 방향이니까 표를 두 개를 써줘야 돼요. 같은 방향, 다른 방향. 자, 이거는 나중에 수업 시간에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이거는 영상으로 이제 남기거나 이러면 잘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A의 예상
자, 왜 그러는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동선도 하나는요, 보시다시피
자, 이렇게 나왔고, 자, 속력이 지금 둘 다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속력이 지금 안 나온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쭉 읽어볼게요. 자, 둘레가 700이야. 자, 그러면 얘네들이 있으면 28분에 처음으로 다시 만나고 4분 후에 처음으로 만난다. A가 B보다 빠르게 걷는다고 할 때, 자, A의 속력은, 자, A의 속력을 X, B의 속력을 Y. 자, A의 속력을 X, B의 속력을 Y라고 이렇게 갈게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동시에 출발해서 만난 것도 동시에 만났기 때문에 자, 시간은 걸어간 시간은 이제 똑같아요. 같은 방향으로 갔을 때는 지금 걸어간 시간이 28분. 같은 방향으로 갔을 때 28분. 28분 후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지금 이제 4분 후에 자, 이렇게 똑같이 될 거고요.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28x가 될 거고 28y. 자, 얘도 이제 4x, 4y가 될 거예요. 자, 이게 되게 중요한 표인데 자, 같은 방향으로 했을 때는 자, 빠른 게 A니까 큰 게 이제 28x거든. 28x에서 28y를 빼면은 뭐가 나오냐면 700이 나와요. 자, 같은 방향이었을 때는 빼주고요. 다른 방향이었을 때는 4x 플러스 4y 얘가 지금 뭐가 나오냐면 얘가 한 바퀴가 나와요. 자, 이거 두 개 연립하면 x가 y 값 나옵니다. 자, 얘가 왜 더해주고 왜 빼주고 하는 건지는 이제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줄게요.
공격 표적을 탐지하고 얘를 제거하기 위해서 해상의 합동 화약함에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게 하려면 무엇보다도 뭐가 필요할까? 감시 자산이 필요하다.
자, 300번.
그렇기 때문에
자, 30km 떨어진 학생의 댁까지 가는데 1시간 동안 걷고 3시간 동안 자전거를 타고 도착하였다. 또 돌아올 때는 2시간 동안 자전거 타고 4시간 동안 걸어서 집에 도착하였다. 승현이가 할머니 댁에 다니면서 걸은 걸. 자, 일단 승현이만 갔는데 동선이 뭔가 중간에 뭔가 바뀌었죠. 걷다가 자전거를 탔어요. 그러면 걸어간 뭔가가 있을 거고요. 자, 걸어간 뭔가가 있을 거고 자전거로 이제 간 뭔가 있을 거야. 자, 이거에 대한 이제 거속시를 갑니다. 자, 걸어간 속도가 안 나왔죠? 그 다음에 자전거 속도도 안 나왔어요. 자, 그러면은 얘네들은 걸어간 속도하고 자전거 속도를 XY라고 놉시다.
재단에서
자, 시간 1시간 걸었고 자전거는
탄도미사일도 telemetry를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telemetry를 이용해서 발사 준비 단계
3시간 걸었어요. 아, 그래서 얘네들은 왕복을 했네. 그러면 얘는 집에서 할머니를 이렇게 갔고요. 자, 이것도 표가 두 개 나와야 되겠네요. 자, 할머니 집에서 집으로 오는 경우가 있겠죠. 얘도 걸어가고 그 다음에 자전거 타고. 자, 이거에 대한 거속시.
정부할 수 있다. 그렇게 됩니다. 미국의 감시
그죠? 자, 그러면 걸어간 X, Y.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올 때는 2시간 동안 자전거 탔고 그 다음에 걸어서는 4시간 동안 왔다. 그러면 걸어간 거리는 4x, 자전거 탄 거리는 2y. 예, 걸어간 거리 x, 자전거 탄 거리 3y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러면 이제 이 표만 완성하면 쉬워. 얘네들 똑같다 이게 아니고요. 식이 두 개 나와야 되니까 x 플러스 3y 첫 번째 걸어간 거 집에서 할머니까지 거리 30, 이거 다 시간하고 킬로로 갔죠? 자, 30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마찬가지 요거 이제 4x 플러스 2y 얘도 30 이렇게 두 개 연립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뻔치.